일단 감독님과 이정재 씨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워낙 시즌 투도 기대가 컸었는데 그 당시에 약간 뭐 독창성의 문제, 그리고 뭐 에피소드가 좀 산만하다, 또 성기훈 캐릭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좀 지적들이 있었는데 시즌 쓰리에서는 이전 이런 어떤 시즌 투의 이런 반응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어떻게 보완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이 작품이 시즌 쓰리까지 전 세계에서 큰 사랑을 받았는데 어, 좀 이 작품만의 갖는 의미랄까, 그리고 또 어떤 좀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고. 어,
어, 대부분 아시겠지만 시즌 투와 쓰리는 한꺼번에 쓰고 한꺼번에 찍고 한꺼번에 만들었기 때문에 시즌 투의 반응을 보고 뭐 시즌 쓰리를 다시 바꾸고 그럴 수 있는 작품은 아니었어요. 근데 그래서 시즌 투의 반응 때문에 시즌 쓰리가 딱히 뭐 달라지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요. 다만 이제 시즌 투의 어떤 뭐 결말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이제 캐릭터들의 서사가 다 정리가 안 됐고 끝이 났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서 느꼈던 아쉬움들은 아마 시즌 쓰리를 보시면 많이 해소되시지 않으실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 작품이 갖는 의미와 또 어떤 평가를 기대하고 계시는지도 질문 주셨는데 우리 이정재 씨가 어떤 평가를 좀 기대하고 있는지 먼저 좀 여쭐게요.
뭐 평가는 뭐 저희는 이제 열심히 만들었고 또 그거에 따른 평가는 사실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 보신 그 감정으로 이제 수-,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딱히 어떤 평가를 원한다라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소중한 많은 의견들이 이렇게 또 어떤 의견들이 나오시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, 솔직히요. 그래서 시즌 일 때도 그랬고 이 때도 그랬고 그 많은 그 의견들을 또 보고 저희끼리 또 아, 우리가 또 사실은 또 이런 내용도 참 잘 담았는데 이런 것도 좀 잘 봐주셨구나, 뭐 이런 또 저희끼리 얘기한 것도 있고, 아, 이런 거를 저희가 의도하지 않았, 않았지만은 약간 좀 오해하실 수도 있구나, 혹은 약간 좀 아쉬워하시는 부분도 있구나라는 것도 이제 사실 저희들이 항상 얘기를 하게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, 어, 다양한 캐릭터 또 많은 그 주제 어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그 말씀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시즌 쓰리 역시, 어, 더 많은 어떤 그런 의견들을 좀 빨리 좀 듣고 싶어요.
빨리 듣고 싶다. 이십칠 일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네. 감독님은 어떤 좀 평가를 기대하고 계십니까?
어, 뭐 시즌 투에 벌려놓은 것들이 잘 수습이 됐구나라는 평가가 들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시즌이 다 끝나고 이제 이렇게 피날레인데, 어, 오징어 게임답게 정말 멋지게 마무리됐구나 이 이야기가라는 평가가 나오면 가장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뭐 손하트 조그만 거 하셔도 되고요. 네, 좋습니다. 정면을 봐.
아직도 사람을 믿나?